자, 이제는 파이트클럽 십이 번 이성원 주먹 펜싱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먹 펜싱. 주먹 펜싱 설명은
네, 이기는 사람이 저작권 가져갑니다.
네. 오케이. 아, 아 이게 이거 지금 안 되겠다. 이게 치고 하면 바로 시작이에요. 치면 자, 자 준비.
아, 네.
오. 오. 오!
오! 아!
야, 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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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야, 이거 막으면 안 돼, 막으면 안 돼. 이 심판 봐주세요, 심판.
아, 근데
어?
어?
아, 뜨겁다!
어, 켜졌어. 아, 켜졌는데 꺼졌어, 이거.
아, 그냥 내가 아,
아, 나 켜졌는데 꺼졌어. 아니, 아니, 아니,
그러면은 점,
이거 뭐야 이거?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점수가 아니에요.
아, 점수 아니야, 점수 아니야. 켜.
아!
일 대 영.
어. 헤이. 헤이, 헤이.
아, 안 들어오네 이거 진짜.
오, 좋아, 좋아. 허리 움직임 좋아, 허리. 어, 이거 뭐야, 이거. 방법이지, 본인도 못 쓰는 거야. 오! 야, 이게
저작권이 눈앞에.
어. <laughs> 일 대 일.
겁나 힘들어.
아?
자, 준비.
작전, 작전일 수 있어.
어, 볼링, 볼링.
아니, 아니, 괜찮아요. 훅으로 가능해요, 저 정도는.
안 켜져, 여기.
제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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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.
안 켜져, 이거 진짜.
아!
자, 스텝을 잘 쓰셔야 됩니다.
오케이.
오!
와.
야, 이거 힘들다, 힘들다.
이 대 일.
더 치열하네 이거.
아, 야, 이래. 아, 이제 앉아서, 앉아서. 치면 진짜, 치면 진짜.
아, 이거 리듬 깨졌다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네, 무슨 일? 아! 아, 왜 이렇게 안 깨져?
이 대 이.
어, 힘들어, 힘들어.
자, 마지막.
오케이!
와. <laughs>
아, 뭐야, 이거 뭐야?
아! 둘이 같이 켜졌어.
동타, 동타, 뭐야?
어, 뭐야? 같이 켜졌어, 같이 켜졌어.
아, 대박. 왜 이렇게 잘해요, 주먹 펜싱. 이겼어, 진짜. 겨우 이겼어. 어땠어요, 주먹 펜싱?
아니, 저작권이 눈앞에서 날아가는 게 아, 좀 아쉽긴 한데 다음에 이 차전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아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나도 연습 좀 해야 되겠어. 아, 야, 이거. 자, 일본 복싱 많이 사랑해주시고, 뭐, 유튜브 도움, 도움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.
네.
아우, 저야 뭐 완전 이성원이라는 채널로 운영하고 있고요.
뭐 앞으로 또, 또 저처럼 혼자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한 또 운동법들 제가 먼저 배우고 다녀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음, 좋았어. 자, 일본 복싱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성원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디테일에게 힘이 됩니다.